살짝 본 것 같은데, 그죠? 오프닝 영상에서 안무 중에 한 부분인가요? 네, 둘, 셋. 네, 아, 좋습니다. 오늘 좋은 사진 아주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그 공식적으로는 이제 10월 달이 저희가 계약 만료 이제 딱 1년이 되는 그 기간인데요. 사실상 이게 아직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저희의 의견도 그렇고 이제 위에 회사 분들의 이제 의견도 그렇고 이제 저희가 뭐 활동을 하거나 이제 저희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느냐에 따라 좀 약간 달라질 것 같은데요. 저희의 소망은 근데 저희가 이제 저번 쇼케이스 때도 이제 말씀드렸던 게 그 롤모델 이제 선배님으로 이제 막 하이라이트 선배님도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신화 선배님, 그리고 G.O.D 선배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정말 그 이유는 이제 오래오래 가고 되게 장수하는 그런 아이돌, 되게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 아이돌이 되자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롤모델 선배님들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때 생각과 그리고 지금 생각은 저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1년이 아닌 뭐 10년 그리고 뭐 20년이 되든 되게 오래 하고 싶은 게 저희의 다 같은 소망이고요. 항상 이제 저희끼리는 말하는 게 네, 이런 마음이고요. 네, 첫 번째 <laughs> 질문의 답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비록 그 짧은 단기 프로젝트일지라도 저희가 팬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단비가 아니라 장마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은 아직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는 1집 때 연습했을 때보다 지금이 더 간절한 것 같습니다. 더 원래도 1집 할 때도 더 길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2집 준비하면서 뭔가 더 돈독해지고 정말 아무래도 저희가 새로운 도전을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서로 또 의지하고 돈독해지고 뭐 얘기도 서로 많이 나누면서 되게 많이 기댔기 때문에 되게 진짜 아무래도 저희가 숙소 연습실 숙소 연습실 하다 보니까 매일 보는 게 형들과 우리 현민이 친구라서 가족보다 더 많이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새해나 크리스마스나 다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말 너무 가족 같아서 조금 1집 때보다 2집 준비하면서 더 헤어지기 싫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언제 한번 이제 2집을 준비를 하면서 멤버들끼리 갑자기 분위기가 엄청 다운됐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이제 물어봤는데 2집으로 컴백을 하는 게 너무 신나고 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쁜데 그만큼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이제 나왔었어요, 그때. 근데 그 말을 듣는데 되게 이 마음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그렇죠.
뭔가 되게 이 집으로 신나게 이렇게 나가고 싶은데 뭔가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드는 것 같아서 되게 슬픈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